네, 오늘 개장 전에 살펴봐야 될 소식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현장포커스 대신증권 금융주치 강남센터로 가봅니다. 김현웅 피비입니다. 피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증시에 영향을 줄 만한 뉴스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갤럭시 포에스 부품주들이 벌써 후끈이라는 이제 기사 내용인데요. 일단 삼성전자 그 미국 현지 언론에서 이제 갤럭시 포에스에 대한 소비자 관심을 주요 기사로 다룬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관련 부품주까지 상승 모멘텀을 탈 것이라는 전망이 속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일 분기 이제 단가 인하 압력이 굉장히 좀 시장에서 좀 굉장히 상존했었죠. 그래서, 어, 아이티 부품주들 모두 다 좀 조정을 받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어, 그런 단가 인하 이슈가 반영이 된 상황이고, 그 악재로 좀 반영이 충분히 된 상황이고, 그리고 지금 가동률이 백 퍼센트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단가 인하 이슈로 업황이 꺾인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은 좀 시기상조가 아니, 아닌 것인가라는 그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있고요. 어, 이제는 그 일 분기 실적, 그리고 그 이번 사 분기 실적, 그리고 내년, 어, 올해 일 분기 실적, 이렇게 좀, 어, 실적에 투자하는, 어, 그 저가 매수 타이밍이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대덕 GDS, 이녹스, 그리고 에스맥, 파트론 이런 종목들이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현대중공업에서 주말에 있었던 수주 내용인데요. 십일억 불 초대형 해상 플랫폼, 어, 수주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노르웨이에서 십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천육백억 원 정도 되죠. 근데 이 규모의 초대형 해양 설비를 단독으로 좀 수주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석유 대체, 석유를 대체하는 그 천연가스 개발이, 어, 이런 사업이 확대가 되고 있는 지금의 그 에너지 패러다임의 변화의 그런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현대중공업 측에서는 어, 중동이라든지 호주, 사할린, 서아프리카 및 북해 지역에서도 이런 수주를 이제 받기 위해서 영업력을 집중한다고 합니다. 어, 엘엔지, 해양 플랜트 등을 강점을 갖고 있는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꾸준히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중국에서 이제 내수 부양을 위해서 국민 주머니를 채운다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저소득층의 생활보조금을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임금 인상을 통해서 실질 소득을 높여주는 방법을 쓰겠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소매 판매액이 그래서 이십삼조 칠천삼백오십일억 위안으로 전년비에 십사 점 육 퍼센트 이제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어, 중국 내수주 그래서 이제 꾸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판단합니다. 위안화 절상과 맞물려서 이제 중국인의 이렇게 구매력까지 정책적으로 뒷받침이 된다면, 어, 당연히 관심을 가지셔야겠죠. 오스템 임플란트, 코스맥스, 그리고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들은 꾸준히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개별 종목 그 공시입니다. 피제이메탈에서 십오억 규모 자사주 취득을 한다고, 어, 장 마감 후에 이제 공시가 나왔는데, 십오억 삼, 어, 십오억, 어, 규모고 삼십만 사, 사만, 어, 사천오백팔십오 원 규모 자사주 취득이고요. 취득 수량이 이제 칠십만 오천육백이십오 주입니다. 주주가, 뭐, 목적을 보니까 주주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어, 회사 입장에서도 좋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뭐, 현 시점에선 주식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거래량이 좀 많지 않은 그런, 어, 종목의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큰 비중은 좀 지양하시고 적은 비중으로 트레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야기가 됐던 종목군들 지금 현재 시세는 상당히 양호하게 나타나고 있는 그 구간인데요. 특히 오스템 임플란트는 어, 중국 수혜뿐만 아니라 지금 실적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오늘 증권사의 호평이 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 퍼센트 이상의 상승권의 출발을 앞두고 있는 그 구간이라는 점도 살펴보시면 좋겠네요. 현장 포커스였습니다.